뭐 또 그다음 무슨 일이야?
501.
아, 그 5월 1일에 찍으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노동절을 우리날로 가져가고 싶어서 원래 5월 1일에 오픈하려고 했는데 이제 일정상 그게 안 돼서 5월 1일에 뭐라도 좀 이제 주고 싶다? 그래서 이제 이때를 한번 잡았고.
이번에 노동절이 어떤 의미일까를 좀 생각하기 위해서 이전의 노동절들을 좀 다시 봤어요. 그래서 저희 첫 번째 노동절로 두나띵 클럽을 했었고, 2021년에 501 워크샵을 했고, 세 번째 노동절은 사실 축소되긴 했지만 프리워커스 리미티드 출간하면서 랜선으로 프리워커스 파티라고 그때 행사를 하긴 했었어요. 이런 세 번의 노동절을 봤을 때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가치랑 변하지 않는 가치는 무엇일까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행사마다 그 목적이나 컨셉은 변할 수 있지만 그 노동절의 중요한 거는 1년에 한 번 프리워커들이 자유롭게 모여서 즐길 수 있는 잔치라는 거는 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픽처스의 목표부터 다시 짚어보면은, 우리 극장은 그동안의 팝업이랑은 다르게 1000명이 한 번 오는 곳이 아니라 100명이 10번 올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발전했으면 좋겠다 였고, 그럼 이번 노동절 때 극장이 망할 때도 올 수 있는 확실한 100명을 만들자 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배민에 예를 들면 배짱이가 있듯이 모베러스 픽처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을 벌일 때 좀 가장 먼저 자발적으로 알릴 수 있는 그런 단골을 만들자를 목표로 했고, 이번 501 때 왔던 100명이 9월에 극장 오픈했을 때도 가장 먼저 예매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목표를 정해봤어요.
될 것 같은데. 강매하면 되잖아.
픽스 무조건.
예매 안 하면 못 나갑니다.
<laughs>
이거.
<laughs> 무드는 이렇습니다. 행사 그 프로그램은 좀 구체화해 나갈 예정이긴 하지만 극장을 만든 이유에 대한 어떤 영상을 본다거나 팝콘에 대한 A/B 테스트를 막 같이 해본다거나 청사진을 좀 공유하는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구체화하려고 하고요. 현재까지는 저희 사무실에서 우리가 핸드메이드로 설치해서 행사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 우리 극장의 축소판을 구현한다. 그래서 이곳에서 우리 극장이랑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로 생각을 했고요. 5월 달에는 사실 제품에 막 힘을 들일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되게 가볍게 그동안 많이 해봤고 가볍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을 한 번 더 디벨롭 시켜본다. 예를 들면은 그 기본 티셔츠에 스케치 도면이 있는데 그 위에 실제로 현장에서 극장이 완성될 모습을 같이 막 프린팅을 한다거나, 그리고 회의실 공간을 지금은 극장, 미니 극장처럼 만들려고 하는데 그래서 영상은 어떤 걸 해볼까 하다가 이왕이면은 우리 극장에 대한 소개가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 아직은 되게 떠다니고 있어서 이 영상을 구체화하면서 좀 이것도 뾰족해질 것 같고 스케줄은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워가지고 저기 밖에 나가서 다시 전체적인 타임라인 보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가볍고 싶어. 가볍고 재밌고 싶거든, 결과물이.
네.
근데 그러면서 우스워 보이지 않고 싶어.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 하면, 그러니까 오히려 깎아내지 않는 게 더 맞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어.
그래서 구체화하기가 어렵죠.
이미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한 것 같아, 사실은.
응, 맞아요.
아, 할 얘기 너무 많네. 이거 10분 안에 끝내자.
뭐요?
이게 큰 카테고리들이야. 극장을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 공간, 지금 훈택이가 챙기고 있지. 웹, 혜린이가 하고 있지. F&B 아직 안 들어갔지만 지금 이렇게 있어, 혜린이. 그리고 제품 지금 얘기한 거 해야 되고, 이거는 수급하는 거, 운영.
스태프.
달로 지금 오픈 9월 1일 기준으로 milestone을 찍어놓은 거거든. 각 카테고리별로. 엄청 빠듯하고 엮여 있다고 봐야 되고. 그래서 끼워 맞추면 엄청 우리가 굉장히 9월엔 스타가 되는 거야. <laughs> 그것까지 얘기됐었잖아.
맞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랑 어떻게
행사를 왜 하는 걸까?
몇 가지 이유인데 우선은 5월에 뭔가는 하고 싶다. 그냥 모베러웍스로서 그런 거고, 어쨌든 올해 제일 큰 거는 9월이니까 하고는 싶지만 크게는 못한다는 거고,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9월로 기를 모으고 싶은 거잖아. 그거에 어떤 전초전이든 부스터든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 되게 작은 규모로 하는 거면 사람도 작은 규모로 모일 수밖에 없고, 그럼 그 사람들이랑 한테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제대로 전달하고, 그리고 실제로 9월이 됐을 때 그 사람들이 같이 제일 1번으로 즐기고 1번으로 알려주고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relationship 만든다.
그럼 쿠폰북을 줄까? 이분들한테 온 기념으로 하다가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진짜 궁금해하는 게 맞을까? 이건 그냥 우리 파티인가?
난 파티라는 파티잖아.
약간 그냥 떡 돌리는 개념인가?
난 그러니까 오히려 그쪽에 가까워서 약간 어.
어, 어떤 세일즈를 염두에 둔 플레이를 해야 되나? 아니면 진짜 우리 자축 그냥 파티 떡 돌린다.
와, 자축.
그러니까
난 자축.
자축으로 가는 것 같아.
난 자축인 것 같아.
나 떠올랐다 아이디어.
뭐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
501이 항상 잔치였잖아. 우리 잔치였잖아.
그치. 잔치는 맞지.
이번에는 501에 고사를 지내는 거야.
그거 좋아.
어.
오.
그러면 고사도 같이 이제 안전하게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 이렇게 서로 이제 복을 비는 거잖아.
음.
그리고 거기에서 음식 나눠 먹고.
좋은 것 같아.
5월의 목표는 약간 그건 것 같고, 되게 이렇게 그 카운터 펀치를 때려야 돼 5월이 그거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통 튕겨가는 거라 막 색종이 오려서 간판 만들고 한다고 했잖아.
음. 음. 아닌 것 같아. 어. 아,
나 좋아.
그래.
<laughs> 사무실에서 이렇게 허름한 데서 부른다는 거는 그냥 그거에 맞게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음.
학예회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
뚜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쵸, 뭐 그런 것도
<laughs>
허름하면 허름할수록 9월에 더 아름답게 빛날 것 같은.
음.
와서 이 허름한 프레젠테이션을 본 사람들도 더
그치. 추억 돋지.
탁, 아, 이렇게 바꿨구나.
음. 음.
돼지머리 하나 사야겠는데?
성공 기원제란 게 근데 있어?
아, 있긴 있어요.
아, 그게 있어?
안전 기원제 이런 거 있거든.
안전 기원제.
와, 무죄
아, 야,
경품 같은 거 해놓고.
그런 풍년기원제 이런 거.
아, 샤머니 끝판왕이잖아, 이거는.
샤머니즘의.
진짜 웃기다.
501 때 전지 쫙 해놓잖아요. 거기에 이제 내가
음,
붙여놓자.
그거 붙여놔야지 뭐.
성공하고 싶은 것들 막 이렇게 써놔도 좋고.
아, 진짜 말 그대로 성공 기원제.
소원을 빌어봐.
내
어.
그런 거 할까?
소원들.
그 등에다가 이렇게.
<laughs>
그건
절에서 돈 받고
띄워, 띄워, 띄워.
그러니까.
기와.
어.
기와 5만 원?
다들 돈 벌 생각에 눈이
어, 매달아서
아, 그런 거 좋다.
어, 묻어놓고.
묻어놓고 약간 뭐.
그 얼마에 돈
<laughs> 매년 묻는 거야.
뭐 그렇게 해서 뭐 몇 년 후에 개봉, 몇 년 후에 개봉 딱 그렇게
그치. 타임캡슐 팔더만.
너무 좋은데?
하더만.
근데 개봉할 때 다들 없는 거 아니야?
하는 거.
<laughs> 그날은 마라. 지금 떠든 것만 구현돼도 모베러웍스 드디어 마탱이 갔구나. <laughs>
극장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어.
마탱이 같구나.
그러니까 여기 아래로 이제 그 리스트가 그냥 따라오는 거지. 현재 상영작 리스트. 그러니까 사실 여기는 현재 상영작이라기보다는 메인 안내 내용인 거고 이게 너무 중복이긴 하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입장에서 메인에서 그 지금 라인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어떤 연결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였고, 첫 페이지에서 왜 지금 그게 제일 먼저 전달돼야 되는 정보인데 잘 안 보인다.
네, 필요하다.
뭐 그거였던 거지?
맞아요. 그래서 웹은 일단 그런 거 좀 디벨롭 하고 있고 좀 그냥 되게 마이너한 것들 언어 맞추는 작업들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 뭐 톤 같은 건 한번 볼 것 같고 색깔 같은 거 일정 확인하는 게 다음 주 초에 하려고 하고 있어요.
건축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아시바 그 공사 가림막 설치하려고 했는데 그 부자재 놓을 자리가 좀 없어가지고 아마 다음 주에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좀 정리해 놓은 상태로. 그다음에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어제 미팅 진행했고.
여러 가지.
괜찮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너무 늦었지만.
아, 네. 계속 민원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앞에 이렇게 막 성동구청을 좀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감리하시는 분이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 아마 옆집 만나서 잘 설명하겠다고 우선 해서, 그래서 이거는 감리랑 설계 쪽에 넘기시면 될
네.
네.
것 같아요. 아, 네. 아, 재료 저번에 들었어요. 이야기하다가 예전 초반부터 나왔던 재료.
왜 이렇게 싫어하세요, 실장님?
재료.
아, 진짜 저희 그거 할 거예요.
아니, 하시면 해도 돼요.
네.
근데 저희가 좀 안 좋아하는 저희가 잘 안 쓰는 재료기도 하고, 이게 잘못하면 금방 이제 지저분해지고 크랙까지 가고 막 이런 것들이 날씨에 따라서 변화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뭐 정 원하시면 저도.
아. 정.
그 스타코 건물들 좀 보니까 상단이랑 하단에 좀 디테일들을 좀 넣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상단 보시면은 이렇게 단차를 줘서 지붕처럼,
네, 네. 네. 프레싱 돌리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거 디테일을 하나 넣고 싶고요.
네.
그리고 하단에 기존 건물에 그냥 민자로 그 보도블럭까지 떨어지는데 그 하단에 콘크리트 단차를 좀 주고 싶고요.
네, 네. 네, 네.
이게 가능한지 좀 같이 여쭤보려고.
이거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그 스타코랑 그 위에 이렇게 누르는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 저희는 이제 딱 떨어지는 거 항상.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프레싱도 잘 안 쓰거든요.
대표님이 극혐하는 것만 우리가 선택을
아, 그 두 개를 우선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얘들 왜 이렇게 오버하지? 그러시겠네.
일단은 간판선 여기 빠져 있는데 좀 입장에 표시해놨어요.
아, 네네네.
네, 도면 드릴게요.
됐다, 됐다.